자, 오늘은 가덕도를 향하고 있습니다. 어, 매번 영광을 할 때마다 이제 가덕도를 찾고는 했었는데요. 지금 제가 가는 가덕도는 낚시가 뭐 그렇게 쉬운 낚시는 아닙니다. 왜냐하면 장타 위주의 포인트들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대죽도 쪽으로 아마 하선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나중에 내려주시는 대로 내리겠지만 뭐 범섬도 괜찮고요, 대죽도도 괜찮고 내려주시는 대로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작년에 가덕도 한 번 가고 그 이후에 한 번도 못 갔던 것 같네요. 그래서 인사도, 새해 인사도 드릴 겸, 네, 가덕도를 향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필드에 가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동이 트기 전에 가덕도입니다. 지금 어, 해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철저히 발앞을 노리고 있고요. 나중에 해가 뜨고 나면 어, 먼 곳을 노리라고 하셨습니다. 지금 제가 새벽 세 시 한 사, 오십 분쯤에 하산을 해서 어, 본류의 흐름을 봤습니다. 예전에 제가 여기 말고 좌측편 그 몰자리라는 곳에서 어, 처음 왔을 때, 가덕도 처음 왔을 때 어, 마리수 감성돔을 잡은 기억이 있습니다. 어, 지금 거리로는 대략 한 삼십 미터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저쪽에서 본류가 이런 식으로 흘러 나가는 그런 포인트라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긴장이 많이 됩니다. 이 감성돔 개체수가 지금 가덕도에 지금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시즌이 시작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현재는 이 호 전자찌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전자찌를 몇 개를 사야 될 것 같네요. 매번 찌라는데 지금 수심이 여기 제가 봤을 때 한 오 미터밖에 안 되거든요, 발 앞에. 그런데 이 호로 공략하기에는 너무 좀 헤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좀 전에 어, 미역치 한 마리, 그 다음에 망상어 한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. 망상어는 벽 근처에서 잡, 잡은 물고기고, 어, 미역치는 바닥 쪽에서 뭐 그냥 지금 수심이 지금 제가 오 미터는 좀 넘게 줬기 때문에 바닥을 이제 슥슥 끌면서 어, 여기 굉장히 여 산재된 조건 좋습니다. 그래서 거기를 조금 조금씩 피해가면서 그렇게 입질을 받았던 게 미역치였습니다. 제 기억상으로는 어, 여기는 해가 뜨면 발 앞에는 낚시가 거의 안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뭐 그렇게 한 번씩 밀어줄 때는, 발 앞으로 밀어줄 때는 또 입질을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가덕도 낚시를 사람들이 다 쉽다고 생각하는데 어, 쉬운 낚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 뭐 필요에 의해서는 삼십 미터, 사십 미터까지 공략해야 되는 거리, 거리도 상당히 많고요. 지금 제가 하선에 있는 자리도 삼십 미터는 무조건 이상 날려야 됩니다. 밑밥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마 본류가 한 삼십 미터 저기 사십 미터 저 먼 곳에서부터 형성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저쪽 왼쪽 편의 와이어 자리에서 조류가 부딪혀서 지류권이 형성되는 그런 그 물꼬리 아마 형성이 될 겁니다. 오늘은 물이라서 조류 소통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때 처음 왔을 때도 저기 왼쪽에 몰자리에서는 어, 한 열네 물 조금 그 정도였었습니다. 아마 사리 물 때는 여긴 조금 공략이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
You never felt take about you got what you wanted.
걸림이 아닌 것 같은데. 자, 제가 전유동이 조금 더 나을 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조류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사선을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어, 반유동으로 지금 수심을 고정해 버리면 채비는 아마 저 앞에서 걸릴 겁니다. 채비가 걸려버리면 저기 사십 미터, 오십 미터까지 제 찌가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그 이유로 지금 전유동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어차피 이제 물이 갈 때는 물 위에 제 채비를 태워서 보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전유동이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. 반대 상황이라면 반유동이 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저쪽 좌측에 서 있다 생각을 하면 그래도 반유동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와, 저, 저기 한 육, 칠십 미터권 앞에서 지류와 본류가 막 만나가지고 막 물이 막 불불 끓고 있습니다. 저 물이 조금은 당겨져 들어와야 오늘 낚시가 조금 편할 것 같은데요. 아, 지금 좌측에서 북서풍이 너무 강하게 불고 있고 조건이 썩 좋지가 않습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감성돔이 너무 멀리서 뭅니다. 감성돔이 이렇게 감성돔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일단 뭐 사이즈가 삼십 한 오 정도밖에는 안 되겠습니다. 어, 계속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상당히 멀리서 물고 있기 때문에 계속 어, 밑밥을 좀 잘 줘가면서 계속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을 얼마나 질질 끌고 있으면 개고동이. 보자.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다섯 시. 안 된다 이거. 일단은 챙길 게 많아서 지금 빨리 챙겨야 됩니다. 김민우이 고생했지. 아유, 저렇게 아프네.